He had, 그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One, 오직 하나의 explanation, 설명을. Explain, 설명하다 해서 나온 명사입니다. For 뭐뭐에 대해서. This fact, 이 사실에 대해서. 땡땡 앞에 있는 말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Things, 것들. 근데 것들 이렇게 직역하게 되면은 해석이 좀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앞에 여러 가지란 말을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것들이, 그 말은 상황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것들이라고 해석하시면은 머릿속에 나름대로의 한국어가 떠오릅니다. 여러 가지 것들이 have to be. Have 다음에 to가 나오면요, 어지간하면 must라고 일단 해석하셔야 됩니다. 뭐뭐 해야만 한다, 뭐뭐임에 틀림없다. 여기서는 must 그대로의 뜻입니다. Be transmitted, transmit 전달하다. mit가 carry의 뜻입니다. 나르다. Trans는 바꾸는 거죠. 위치를 바꾸거나 할 때 위치를 바꾸어서 전달하다. 비동사 더하기 ed 수동태, 전달되어져야 한다. 여러 가지 것들은 전달되어져야만 한다. This way, 이 방법으로. Way 두 가지, 방법, 길 두 가지입니다. 으로라는 말이 있어야 되는데요. way 앞에 으로가 거의 생략되는 편입니다. 굳이 넣자면 in이 되겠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뭐 때문에 they 그것들 things 여러 가지 것들이죠. Were made up, make, made, made 과거 분사죠. 과거 분사 앞에 비동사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뭐뭐 되어지다, 뭐뭐 당하다. Made up 만들어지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또는 만들어지기 때문에. Up은 뭐 동사 뒤에 up은 완전히 그런 뜻입니다. 굳이 해석하지 않으셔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From 뭐뭐로부터 the pure life, pure 순수한, 때가 묻지 않은 life, 삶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뭐가 과거니까 만들어졌기 때문에. And this kind of life, kind 뜻 두 가지, 친절한 종류 중에서 종류입니다. 이런 종류의 쓱 지나가셔야죠. 이런 종류의 삶은 cannot 뭐말 수 없다. Be captured, capture 붙잡다, 포착하다.
Ed 나오고 비동사 수동태, 포착되다, 포착될 수 없다. In pictures. 이는 방법을 나타냅니다. 그림이나 or words, 말들로 포착될 수는 없다. Because, 왜냐하면 people, 사람들이 become, 되기 때문에. 동사에서 끊으면 영어는 쉬워집니다. Fascinate, 환상적으로 만들다, 매혹시키다. Ed 그리고 앞에 있는 말이 다죠. 영어는 다가 연달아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앞에 다가 나오고 ed가 나오군요. 이 뒤에 있는 ed는 과거 분사입니다. 과거 분사에는 뭐뭐 당한이라는 수동태의 뜻이 들어있죠. 그래서 매혹시킴을 당한, 매혹된, 매혹되는, 사람들은 매혹된다. With 뭘 가지고? Pictures, 그림들이나 and words, 단어들을 가지고, 말들을 가지고 매혹되기 때문에. Wind up, 결국 어떻게 되다. Wind라고 있습니다. Wind는 바람이 불다죠. Wind는 둘둘 감답니다. 둘둘 감다인데 위로 올라왔죠. 영미인들은 현재가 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거는 아래에 있고요. 둘둘 감아서 위로 올라온 거니까 결국 어떠 어떻게 되다라고 해석합니다. 아이엔지 뜻 두 가지, 겉하고 있는 중에서 것입니다. 잊어먹는 것이 되다. 결국 잊어먹게 된다. The language, 언어를, of the world, 세상의 언어를 잊어먹게 된다. The boy, 그 소년은 couldn't believe, believe 믿다, 믿을 수 없었다. 뒤에는 믿을 수 없는 내용이 나오겠죠. 동사에서 끊는 게 영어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하고 쉬운 방법입니다. What he was seeing, what은 뜻 두 가지, 무엇, 것 중에 것입니다. Ing 뜻 두 가지, 겉하고 있는 중에서 하고 있는입니다. 그가 보고 있던 것을 땡땡 앞에 있는 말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The oasis, oasis, rather than, than 뭐뭐보다. Rather는 좀 더 조심스러운 표현입니다. 그래서 보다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라기보다는 be, 이다, ing 뜻 두 가지, 겉하고 있는 중에서 것, just, 그저 단지 a well, 우물이라기보다는 surrounded, surround, 둘러싸다, Ed가 붙었네요. Ed가 과거 뭐뭐 했다인지 과거 분사인지 알아맞추는 게 우리 한국인들에게 가장 어렵습니다. 요령은 뒤에 둘러싸는 대상이 나오면은 목적어라고 그러죠. 뭐뭐 했다. 과거가 됩니다. 둘러쌌다. 뒤에 없으면은 둘러싸인이라고는 과거 분사가 되죠. 과거 분사에는 수동의 뜻이 들어있습니다. 뭐뭐 된, 뭐뭐 당한. 뒤에 대상이 없죠. 그래서 과거 분사가 됩니다. 둘러싸인 우물. By의 뜻 세 가지, 옆에 의해서 때까지. 여기서 뭐뭐에 의해서 되겠습니다. A few, 약간의, 소수의. Palm, L이 소리가 안 나죠. Palm은 뜻이 두 가지입니다. 손바닥하고 야자수. 이것은 야자수겠죠. Palm trees, 야자수들에 의해서. As의 뜻 세 가지, 로서 때 때문에. He had seen, 시소신 과거 분사 앞에 had, 그 이전에 이미 보았기 때문에. Once, 한 번. 어디 속에서? Geography, 지리, 학, book, 책에서. 오아시스 하면 조그만 우물 중심으로 된 쬐끄만 곳을 생각했던 거죠. 근데 was much larger. 많이, 문법책에서는 훨씬이라고 가르치게 되어 있습니다. 많이 large, 큰 이알이 붙으면 더, 더 컸다. Than 뭐보다? Many towns, 많은 마을들보다 더 컸다. Back, 뒤에 있는. In Spain, 스페인에 있는. There, 동사 앞에 there는 해석하지 않죠. 장소가 앞뒤에 나올 때 비동사는 있답니다. 과거니까 있었다. There는 해석은 안 하지만은 그곳에 라는 장소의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있었다로 해석합니다. 있었다. three hundred wells, 삼백 개의 우물이 있었다. 우물 하나가 아니고 삼백 개니까 거의 뭐 상수도 시설 정도 되네요. fifty, 오십, 천, 오십 천 개죠. Date trees, 대추 야자 나무. 오십 천이니까 오만 개인데요. 저는 학생들에게 가르칠 때 오십 천이라고 해석하도록 이렇게 유도합니다. 오만 이렇게 하면은 머릿속에 오만이 영어로 뭐더라 이러거든요. 오십 천 이렇게 하면서 영어식 사고방식을 가져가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오십 천 개의 대추 야자나무, 오만 개의 대추 야자나무가 있었다. And innumerable, innumerable 셀 수 없이 많은.
셀 수 없을 정도의 colored, 명사 뒤에 ed는 형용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색깔이 있는 다양한 색깔의 텐트, 텐트들이 있었다. Spread, 펴다인데요. 펴지다도 되죠. 이 spread의 과거형 과거 분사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과거 분사의 spread입니다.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가 들어있죠. 그래서 펴진, 펼쳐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펼쳐진 among them, 그것들 사이에. 그것들이라는 게 대추 야자 나무일 겁니다. It looks, look 뜻 두 가지, 보다, 보이다. 하나 더 붙이자면은 보이는 모습. 여기서 보이다입니다. 보인다, like 뜻 두 가지, 좋아하다, 뭐처럼. 앞에 다가 나오면은 다가 나오지 않으니까 뭐처럼이겠죠. A thousand and one nights. 이게 천일야화라고요. 아랍의 유명한 문학 이름이죠. 마치 천일야화 같았다. Said 말했다. The Englishman, 그 영국 사람이. Impatient, patient 두 가지, 환자, 그리고 환자는 나으려면 참을성이 있어야겠죠. 참을성이 있는. 임은 반대말입니다. 참을성이 없는 채로 조바심이 나서 뭐하기에 meet 만나기에 the alchemist 그 연금술사를. They were surround, surround 에워싸다, 둘러싸다, ed 나오고 비동사 수동태 둘러싸여졌다. By 뜻 세 가지, 옆에, 의해서 때까지 중에서 뭐뭐에 의해서. Children 아이들에 의해서. Curious 호기심이 많은. To 뭐뭐 하기에. Look 보기에. At 뭐뭐을입니다. 작은 점이거든요. 볼 때 작은 점을 붙여놓고 보는 거니까 누구누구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The animals 동물들을 보기에 호기심이 많아서. And people 사람들을. 자, 명사 뒤에 that도 내용입니다. 근데 뒤에 주어가 빠지거나 목적어가 빠지면 관계대명사라 그러고 아니면은 다르게 부른 말이 있죠. 여기서는 뒤에 주어가 없기 때문에 관계대명사인데요. 그렇게 문법적으로 따지기 이전에 해석을 제대로 하면은 그 문법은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 어떤 사람들 were arriving, arrive 도착하다 ing도 두 가지, 거다거인 중에서 하고 있는.
도착하고 있었다, 도착하고 있었던 사람들. The men, 그 남자들, 사람들. Of Oasis, 그 오아시스의 사람들이 wanted, 원했습니다. To know, 알기를. Know 다음에 if는요, whether입니다. 뭐뭐인지죠. If의 뜻 세 가지입니다. Whether, though. Whether 뭐뭐인지, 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그리고 만약 뭐뭐면은 너무나 많이 하시기 때문에 외우지 않습니다. Know 뒤에 if는 무조건 whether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들이 has seen, 시소신, 과거 분사 앞에 had, 이미, 이전에 보았는지 알고 싶었다. Any, 어떤 도, fighting, 싸움이라도. And the women, women이라고 했습니다. Women, 여자들, 여자들, compete, 경쟁하다, 경쟁했습니다. With 누구누구와 one another, each other, 서로와. For은 무엇을 찾아서 무엇을 구해서. Access, 접근, 접근권, 접근권을 얻으려고. To 뭐뭐로, 어디 어디로 접근하려고. Cloth, 천. And precious, 소중한, 귀중한. Stone, 돌이죠. 합쳐서 보석. Brought, bring, brought, brought. 이 brought가 여기 brought일까요? 여기 brought일까요? 요령은 뒤에 대상이 있으면, 가져오는 대상이 있으면은 무엇 무엇을 가져왔다, 과거가 되고요. 뒤에 없으면은 과거 분사가 됩니다. 뒤에 가져오는 대상이 없죠. 그러므로 과거 분사입니다. 과거 분사 안에는 수동의 뜻이 들어있습니다. 가져와진 보석들. By 뜻 세 가지 옆에 의해서 때까지 중에서 뭐뭐에 의해서입니다. The merchant, 상인들에 의해서 가져와진. The silence, 침묵. Silent, 침묵한, 조용한. The desert, 사막의 침묵은 was 이었다. A distant, 멀리 떨어진, 먼.
Dream, 꿈이었다. 땡땡 앞에 있는 말에 대한 부연 설명. The traveler, 여행자들. In the caravan, 그 캐러밴에 있던 대상에 있던 여행자들은 were talking, talk, 말하다. Ing 두 가지 겉하고 있는 중에서 뭐뭐 하고 있는, 말하고 있는 이었다, 말하고 있었다. Incessantly, cease, 멈추다. Cessant, 멈추는. Incessant, 반대말, 멈춤이 없는. Incessantly, 멈춤 없이, 끊임없이. Laughing, 앞에 주어 동사가 나온 다음에 ing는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은 뭐뭐 하면서, 웃으면서, and shout, 소리치면서. As if, 마치 뭐뭐처럼. They had emerged. As if 뒤에 had ed가 나오면요, 이건 가정법이라고 합니다. As if 뒤에 나오는 had ed는요, 전에 그런 적이 없는데 마치 그런 것처럼 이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그들이 emerge, 나타나다. 마치 그 전에 이미 나타난 것처럼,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뜻입니다. From the spiritual, spirit 영혼, spiritual 영혼의, 영적인 world 세상으로부터 나온 것처럼. And found, 그리고 발견한 것처럼. 앞에 had가 빠졌겠죠. Find, found, found, 찾다의 과거 분사입니다. Themselves, 그 자신들을 발견하게 된 것처럼. Once again, 한 번 더. In the world, 세상에서. Of people, 사람들의 세상에서. They relieve, relieve 마음의 부담을 덜다. Relieved 과거 분사입니다. 그들은 마음의 부담이 덜어졌다. And happy, 그리고 행복했다. The Alchemist 연금술사 여든여섯 번째 수업이었습니다.